네, 진보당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부대변인 이미선입니다. 성소수자 축복식 목회자들에게 출교 남발하는 감리교, 혐오와 배제가 아닌 사랑과 환대로 세상을 비추길 바랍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성소수자 축복식을 이유로 목회자들에게 연이어 출교 판결을 내렸습니다. 절차적으로 내용상으로 부당한 결정이란 것이 확인되고 있음에도 이렇게 강행되는 모습을 보며 정말 내란숙의 윤석열이 만든 혐오와 배제의 세상이 한탄스럽습니다. 현재 감리회는 다섯 명의 목사를 출교시켰습니다. 과정에서 방어권도 보장되지 않았고 재판 일정마저 기한을 넘긴 상태에서 진행되었거나 이를 정당화할 수 있는 어떤 논리적 근거도 부족했습니다. 특히 어제 출교 판결을 받은 김형국 차흥도 목사는 첫 기일에 인정신문만 받고 변론의 기회도 얻지 못한 채 서면으로 출교 통보를 받았습니다. 목회자들에게 출교는 사형 선고와도 같은 의미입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기본적으로 자기 방어 기회조차 갖지 못한, 못한 채 사, 사형 통보를 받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또한 성소수자 축복을 했다는 이유로 이렇게 무리하게 출교를 강행하는 감리회를 보며 시민들은 기독교의 사랑과 환대는 선택받은 누군가에게만 주어지는 것인가 묻게 됩니다. 감리회 내부에서도 이러한 출교 판결을 규탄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잘못된 재판을 바로잡기 위해 끝까지 노력해야 할 것이라며 출고, 출교 판결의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낡은 혐오와 배제의 문법으로는 더 나은 사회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감리회를 비롯한 기독교가 사랑과 환대로 세상을 비추길 기대합니다. 소수자를 포함해 존재하는 모든 이들에게 평등한 사회가 되도록 진보당도 함께 연대하겠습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